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차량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은 구매도 가능하시지만 구독 서비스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정식 트림명은 렉스턴 스포츠 2.2 디젤 4WD 어드벤처 차량이고 2018년식 차량이에요. 연식 얼마 안 됐고 주행거리도 45,000km로 연식 주행거리 둘 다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구독 서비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캐피탈에서 할부가 거절되신 분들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4대 보험 들어가 있으신 분들 또는 급여 이체 이력 3개월이 찍혀 있으면 다 구독 서비스로도 구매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구매도 가능하시지만 구독 서비스로 1년 단위 갱신 가능한 차량입니다. 카메라 오면은 트렁크 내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이 차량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신용불량자라던가 연체 이력이 있으시면 불가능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4대 보험, 급여 이체 이력 있으신 분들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증금은 차량 가격의 10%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열로 한번 가볼게요. 안쪽에 내부 한번 보시면 시트 깨끗한데 여기 약간 그 노란색 페인트 자국인가요? 여기 살짝 있네요. 도어 부분도 아주 깨끗한 편이고 시트 뒷부분 같은 경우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중앙에 에어 벤트 2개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바닥 상태도 깨끗한 편이고 시트 자체에 주름이나 이런 건 없이 그래도 관리 잘 된 편이고요. Armrest 공간은 이렇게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이 정도. 근데 지금 운전석이 조금 뒤처져 있어요. 이 부분 조금 감안해 주시고요. 헤드룸 아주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가볼게요. 조수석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버튼 스마트 시동. 네. 지금 보시면 스티어링 휠 상태도 깨끗한 편인데 약간의 이런 사용 흔적은 살짝 있습니다. 버튼 상태 한번 보시면 왼쪽에 핸들 열선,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도 버튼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45,097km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왼쪽에 보시면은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버튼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내비게이션, 터치형 내비게이션, 터치감도 아주 좋은 거 보실 수 있고 버튼 상태 깨끗하고 중앙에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양쪽에 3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USB AUX 단자 12V 이용하실 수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키가 두 개라서 뭐 가족분들끼리 쉐어 가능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armrest 공간 아주 널찍하게 디자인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하이프스 포함한 ETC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라이트도 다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 천장 상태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2,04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 서비스로 이 차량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매달 109만 원의 이용료만 내시면 이 차량 1년 동안 유지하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